맛파라치 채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파리에서 열린 세계적인 명품 브랜드 루이비통 2023 가을겨울 남성 컬렉션에서 제이홉은 단연 화제의 중심 인물이었습니다. 이번 패션쇼는 스페인의 팝스타 로살리아의 퍼포먼스가 진행되는 가운데 22분 동안 화려하게 펼쳐졌는데요. 패션쇼 무대를 졌던 그녀는 패션쇼가 끝난 후 제이홉에게 찾아가 기념사진을 찍기도 했습니다. 또한 제이홉은 그룹 루이비통 모에네시의 아르노 회장과 크리스찬 디올의 CEO이자 아르노 회장의 장녀인 델핀 아르노를 만나 기념사진을 찍기도 했습니다.
아르노 회장님이랑 호비 두 손 다소곳이 모으고 사진 찍는 모습 너무 귀엽네요.
아르노가 회장으로 있는 LVMH 그룹은 루이비통을 비롯해 크리스찬 디올, 셀린느, 지방시, 펜디, 불가리 등 60개 명품 브랜드를 자회사로 거느린 세계 최대 명품 브랜드 기업입니다. 이 기업의 회장인 아르노 회장은 세계 갑부 1위로 알려져 있습니다. 패션쇼장에서 제이홉과 함께 나란히 앉아 관람한 이들도 범상치 않았는데요. 제이홉은 루이비통 여성 컬렉션 아티스트 디렉터 니콜라 제스키에르, HBO 인기 TV 시리즈 왕좌의 게임 주연 키트 해링턴 등과 나란히 앉아 패션쇼를 관람했습니다. 현재 루이비통의 artistic director로 재직 중인 니콜라 제스키에르는 제이홉과 바짝 붙어서 쇼를 즐겁게 관람했습니다. 특히 패션계 최대 행사에서 제이홉의 존재감은 팬들로 인해 더욱 부각되었는데요. 행사장 주변에는 제이홉을 보기 위해 몰려든 팬들이 도로 양쪽 수백 미터 거리를 가득 메웠고, 연하의 날씨와 총파업으로 대중교통 운행이 중단되어 유례없는 교통 혼잡이 생긴 와중에도 구름 같은 인파가 몰려 패션계 종사자들을 깜짝 놀라게 했습니다. 행사가 끝난 직후 나오는 제이홉을 본 팬들은 비명에 가까운 소리를 지르며 제이홉을 연호해 콘서트 현장을 방불케 했습니다. 과하다 싶을 정도로 화려한 루이비통 의상도 제이홉이 입으면 묘하게 자연스럽고 세련되게 소화해내고 있는 제이홉인데요. 어디를 가나 카메라가 따라 붙지만 언제나 친절하고 세련된 매너와 멋짐이 뿜뿜하는 우리 호비의 프랑스 모습들이었습니다.
If we gotta say goodbye, it's alright. I'll be just fine. So tell me, tell me what's the move? I can't do this anymore. Need something ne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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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ew.